어느 날 이렇게 여자가 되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아마 그랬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다가 아! 어디 갔어? 내 거 어디 갔어? 어? 아, 여기 있었구나. 내 칫솔. 어머, 혹시 다른 생각한 거니? 어머, 은큼해라.
스튜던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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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던튜브.
아, 반갑습니다. 저는 철수 삼촌입니다. 저 없는 동안 무슨 일 없었죠? 철수 이모가 좀 주책바가지라서 혹시라도 이상한 소리 했을까봐 걱정되네요. 이렇게 성별이 바뀐다는 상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얘기하면 진짜 옛날 사람 인증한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 체인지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찾아보니 1997년에 개봉했다고 하네요. <laughs> 맞아요? 저 아재 맞아요? 제가 아재 아니었으면 철수 삼촌이라고 했겠습니까? 철수 형이나 철수 오빠라고 했지. 아무튼 이 영화의 주인공은 남고생 강대호와 여고생 고은비입니다. 두 학생은 딱히 친한 사이는 아니고 그냥 서로 얼굴만 아는 정도? 화장실 청소를 마치고 늦은 시간, 대호와 은비가 같이 학교를 나섰는데 거센 바람이 휘몰아치는가 싶더니 느닷없이 학교 시계탑이 번개에 맞고 그 번개에 감전된 두 학생은 바닥에 쓰러지게 됩니다. 하지만 잠시 후 둘은 멀쩡히 일어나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서로의 몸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말이죠. <laughs> 다음날 아침, 여자 몸으로 바뀐 대호는 화장실에 갔다가 소리 지르며 뛰쳐나오고 남자 몸으로 바뀐 은비는 은비 어머니에게 들켜 집에서 내쫓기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서로 상대방의 집에서 지내게 되는데 하루는 아침에 일어난 은비가 깜짝 놀라서 대호에게 전화를 걸게 됩니다. 그리고 당황스러운 말투로 이렇게 말하죠. 예, 근데 니 거 왜 이러니 이거?
아휴. 아, 뭐가?
커졌어. 어휴.
뭐가 커져?
그거.
어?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뭘 어떡해. 가만히 있으면 그냥 작아져. 에이씨, 쪽팔리게.
아까부터 이런단 말이야.
에이씨, 그럼 오줌부터 싸봐.
어후, 이러고?
그럼 애국가 불러.
애국가?
응, 경건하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원래 이 영화는 당시 일본의 인기 드라마를 원작으로 한 영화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 일본 만화 중에도 성별이 바뀌는 걸 소재로 한 만화가 있었죠. 바로 란마 2분의 1입니다. 주인공인 란마가, 이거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저주 걸린 샘에 빠진 이후로 찬물을 끼얹으면 여자가 되고 뜨거운 물을 끼얹으면 남자가 된다는 설정입니다. 어렸을 때 무척 인기가 좋았던 만화인데 저도 종종 봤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이렇게 성별이 바뀐다는 상상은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지 않았을까요? 거기 남학생 상상해봤죠? 여자로 바뀌면 어떨 것 같아요? 가본다고? 어디? 여자 목욕탕? 네, 일할 줄 알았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남자가 여자로 바뀐다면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 일단 군대를 안 간다는 점. 그나마 요샌 복무기간도 많이 줄어서 18개월만 군생활하면 된다고 하지만 솔직히 애국심이 정말 투철하거나 태생이 완전 군인 체질인 게 아닌 이상 군대를 가고 싶어하는 남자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보통 남자가 군대 얘기하면 여자는 임신이죠. 물론 요새는 출산을 하지 않는 여성분들도 많긴 하지만 그건 그거고, 기본적으로 여성은 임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몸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임신을 하던 말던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느 나이 때부터는 매달 디버프에 걸리게 되는 거죠. 직접 경험해 본 적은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모르긴 몰라도 굉장히 불편하고 성가신 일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냉수 한 잔 마시고 정신 좀 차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니하! 철순 이모가 돌아왔어요. 나 보고 싶었어? 그럼 구독 좀 눌러줘. 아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각자 느낀 점이나 생각하는 점이 있다면 본인의 핸드폰으로 직접 동영상을 촬영해서 아래 영상 설명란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이나 이메일을 통해 저에게 영상을 보내준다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그 영상들을 하나로 모아서 유튜브에 올려드려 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앞으로의 영상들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스튜던튜브의 철순이 이모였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까르르르르. 그럼 저는 이만 까르르르르. 그럼 저는 이만 까르르르르. 그럼 저는 이만. 그럼 저는 이만.
그럼 저는 이만. <laughs> 먹고 살기 힘드네.